네, 안녕하세요. 고1 수학 필수유형 상의 460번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번 파트는 여태까지 이제 2차 함수가 주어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이제 2차 함수가 주어지고 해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은 이 문제는 이미 해 범위를 주어져 놓고 이렇게, 그렇죠? 해 범위가 이렇게 됐습니다라고 했고, 2차항의 계수가 이제 1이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뭘 구하냐면 2차 부등식을 구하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했던 것보다는 역으로 묻는 문제다라고 하는 거죠. 어쨌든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일단 2차항의 계수가 1이라는 거니까 여기 A 그리고 요 부분이 근이죠, 근. 그죠? 마이너스 2하고 5가 이제 교점의 부분이니까 여기는 x 더하기 2, 그죠? 들어갈 때는 이제 거꾸로 들어가니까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5 요렇게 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범위가 지금 사이가 되죠. 그러니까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2에서 5까지 이렇게 사이라고, 사이. 양쪽으로 간 것이 아니라 사이의 범위가 있기 때문에 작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 해를 보고 해의 모양을 보고 사이를 묻는 건지, 이렇게 사이를 묻는 건지 양쪽을 묻는 건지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사이를 물었으면은 fx가 0보다 작다라고 할 수 있고요. 양쪽을 해의 모양이 되어 있으면 fx는 0보다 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시죠? 네, 이 부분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x제곱의 계수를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계수는 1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 식을 정리하면 x 더하기 2, x 빼기 5는 0보다 작다가 되고, 전개를 하면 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3x 이렇게 둘이 곱한 거 마이너스 10은 0이다. 이렇게 2차 부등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푸는 거를 거꾸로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a는 이제 1이라는 것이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하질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알파가 마이너스 1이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베타가 3이다라는 것만 좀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도 x 더하기 1, 그렇죠? X 더하기 1 들어가고 x 빼기 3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등호를 정해야 되는데 부등호가 이제 크냐 작으냐인데 지금 보니까 어떻게 돼 있습니까? 또는 x는 3보다 크다라고 돼 있죠. 양쪽으로 지금 벌어져 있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얘는 fx가 0보다 큰 경우에 해당합니다. 등호가 없으니까 등호를 빼겠습니다. 이렇게 식이 완성이 됐고 정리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보다 크다. 이렇게 2차 부등식이 정해지겠습니다. 3번은 지금 보면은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그렇죠? 3보다 작다라고 되기 때문에 이것도 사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이. 양쪽이 아니고 사이이기 때문에 fx 꼴은 0보다 작거나 같다의 꼴이 됩니다. 그래서 식을 세워보면 x-3분의 1 x-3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정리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9, 9, 9하고 11이니까 3분의 10 곱하면 플러스 1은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4번은 요것도 양쪽으로 째져 있죠. 작은 거보다는 더 작고 근이 큰 거보다는 더 크다라는 거죠. 그죠? 1보다는 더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이것도 양쪽으로 벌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fx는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x-2분의 1, x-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1하고 1이니까요. 3x 더하기 2분의 1, 0보다 크거나 같다고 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거 그래프 해 모양을 보고 사이냐, 그리고 양쪽으로 벌어져 있느냐. 그러니까 사이면 0보다 작다의 개념이 되고 양쪽으로 벌어졌으면 0보다 크다의 개념이 됩니다. 등호는 그쵸? 붙여 있으면 붙고 붙여 있지 않으면 안 붙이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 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2차 부등식, 2차 부등식 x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 하고 0보다 작다 이렇게 씁니다. 근데 그거의 해가 x는 3보다 크고 8보다는 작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겠습니까? 양쪽으로 벌어진 게 아니고 사이죠. 사이. 사이기 때문에 작다가 돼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그러면 이 식은 지금 여기 계수가 지금 1입니다. 그죠? X제곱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똑같이 x-3, x-8의 근을 갖고 0보다 작다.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11x 3, 8에 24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비교해 보면 a는 마이너스 11이 되고 b는 그쵸 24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맞죠? 네. 그래서 a 더하기 b, 그러니까 a 더하기 b를 구하라니까 a는 마이너스 11 더하기 24니까 답은 13 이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원리만 이해하고 있으면은 예, 계산을 틀리지만 않게 하면은 충분히 누구나 맞힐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